안녕하세요. 무주 반딧불 부동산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것은 설천면 기곡리로 나왔습니다. 기곡리는 무주 읍내에서 약 10분 거리, 또 여기에서 태권도 공원, 반디랜드 나비박물관, 그러니까 또 한 10분 거리, 이렇게 해서 총 이 중간에 있는 이렇게 토지입니다. 토지고, 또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남대천이 바로 앞에 끼 있고, 남대천 높이가 한 6m, 7m 정도 되는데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이렇게 물 피해 같은 거 이런 것은 전혀 없는 곳입니다. 보시는 것 같이 현재 토지 앞에서 이렇게 보면 이 삼두봉하고 구천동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 계곡물이 아주 잔잔하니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예전에 한 3, 4년 전에 이게 택지 개발해서 바로 매매를 시킨 이 토지인데, 토지 이렇게 사신 분들이 커가지고 일부 매매를 또 요청을 받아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현재 이쪽에는 농막, 비닐하우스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농막이 3채 있고 하우스가 2채 있습니다. 2채 있고 이렇게 길이 널찍한 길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우선 말씀드린 것이 정사각형 바로 이 토지입니다. 이 토지 4천만원, 100평에 4천만원 이렇게 매매를 의뢰를 받았습니다. 토지에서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토지에서 직접 남대천 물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십시오. 저 앞면은 이제 그 태권도공원 반디랜드 가는 도로고, 또 이쪽 길에서 이렇게 보면 삼두봉과 구천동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잘 이렇게 펼쳐집니다. 방향은 정남향입니다. 정남향이라서 따뜻하니 좋습니다. 그리고 다슬기와 물고기를 잡아서 이렇게 매운탕도 끓여 드시고 이러면 아주 좋습니다.
지금 여기에 지금 농막하고 이렇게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오손도손 술도 한잔 하시고 또 어죽도 끓여 드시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매우 좋습니다. 전라도, 충청도 이렇게 각 지역에서 모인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여기 이제 하우스 지어갖고 주말마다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곡식을 심고 이렇게 합니다. 예, 철조망도 이렇게 다 쳐놓고 패스 치놓고 이렇게 지냅니다. 그리고 이제 쭉 오다 보면 여기입니다. 여기 이제 농막도 지어놓고 나무도 예쁘게 짓고, 감자 농사도 지고 이제 곡식들 이렇게 많이 짓고 이렇게 주말에 와서 힐링차 이렇게 와서 즐기십니다. 벌써 감자꽃이 이렇게 하얗게 피었고 아주 좋습니다. 보기. 돌로 또 이렇게 잘 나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이거 제가 이게 지어드린 농막입니다. 농막이고 나무도 제가 이렇게 또 요청해서 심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아주 잘 지어서 주말 힐링을 아주 마음껏 즐기고 이렇게 갑니다. 여기는 첫 필지에서부터 마지막 필지까지 계곡이 아니라 남대천으로 흐르는 이 삼두봉과 구천홍물이 아주 좋습니다. 좋고 또 이제 제일 끝에 분, 네 번째는 이분도 주말마다 온 가족이 다 내려와서 이렇게 블루베리도 심고 고구마도 심고 포도도 또 이렇게 먹을 만큼 한 줄 쭉 이렇게 심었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한번 즐기시면 괜찮습니다. 또 들어간 입구는 이렇게 나무로 또 딱 경계선에 잘 해갖고 보기 아주 좋습니다. 보십시오. 감자, 마늘, 포도하우스도 만들고 또 과일 종류도 유실수도 몇 가지 심고 또 고추, 고구마, 블루베리 이렇게 쭉 심어놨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주말이면 온 가족이 와서 이렇게 농사도 치시고 그다음에 남대천에 그 다슬기와 고기도 잡으시고 이렇게 해서 주말 이렇게 농장을 아주 잘 꾸미고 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뒤편에는 이렇게 산을 등지고 있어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 하이라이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땅은 바로 또 백내평입니다. 백내평인데 들어가는 진입로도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왼쪽에 아카시아 꽃이 하얗게 피고 봄이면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.
좋고, 또 이쪽 지역에는 하천부지가 아주 크고 좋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는 분도 이게 널찍한 한 6m, 7m 도로 된 하천부지로 이렇게 해서 도로가 진입이 이렇게 됩니다. 진입이 되고 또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약 한 300평 정도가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널찍합니다. 돌도 있고 단풍나무도 있고 이렇게 정리는 텃밭을 완벽하게 하지는 않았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놨는데, 요 텃밭만 지금 정리해 놓은 부분만 해도 한 200평 정도 됩니다. 쭉 이렇게 이게 하천부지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는 진입로도 널찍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럼 한번 제가 이제 본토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얘가 본토지 지금 공사를 다 해놨습니다. 공사 다 해갖고 예쁘게 해놨습니다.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철쭉이나 꽃잔디 이렇게 사이사이 심으시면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앞면에다가 이 고추도 심고 농사도 일부 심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찔쭉한 편인데 농막 하나 지어 놓으면 아주 기가 막힌 자리입니다. 이쪽 지역에서 최고 좋은 자리입니다. 최고 좋은 자리는 왜 최고 좋으냐면 높습니다. 높이 이렇게 앉혀가지고 바로 이 토지가 104평입니다. 104평인데 보시는 것 같이 여우에서 이렇게 큰 냇가를 이렇게 보시면 훤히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높이에서 쭉 이렇게 보시면 하우스, 농막, 하우스, 농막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보입니다. 보이고 경관도 아주 좋고 방향도 남향이고 아주 좋습니다. 이쪽 지역에는 전기도 기본으로 다 와 있고, 네, 상수도는 지하수 파하고 내 집이 나눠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분들하고 협의해서 상수도도 끌고 올 수 있습니다. 고분 설비비에서부터 이런 걸 이제 파는 거 나눠서 이렇게 지불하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본 토지 같은 게 이렇게 농막 한 채 다 지을 수 있는, 짓고 이렇게 텃밭 만들고 정원 꾸밀 수 있는 바로 이런 토지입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아주 경관 좋고 그다음에 남대천을 내다볼 수 있고, 아무리 이 바람이고 태풍이 불어도 또 산이 이렇게 뒤에서 막아주고, 그다음에 이것은 농수로물입니다. 봄에서 가을까지는 열어줍니다. 그래서 물을 틀면 이렇게 잘 나옵니다. 농수로물. 네, 요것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이사철 쓰는 게 아니라 봄에서 이 여름까지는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땅 모양새대로 제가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. 땅 모양새대로 쭉 간다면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약간 찔쭉한 부분입니다. 근데 요 부분 아직도 아주 메리트가 있는 부분입니다. 또 여기에다가 평상 하나 딱 놓으시고 또 이렇게 즐기셔도 됩니다. 나무도 심고 이래가지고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. 여기에서 이렇게 봐도 널찍한 이렇게 또 남대천으로 흐르는 냇가가 이렇게 뻔히 보입니다. 그리고 큰 나무가 딱 있어갖고 여름철에는 그늘, 남향에서 햇빛 비치는 뒤 그늘 여기다 평상 하나 딱 놓으시면 시원하니 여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보십시오. 바로 이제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널찍하니 좋습니다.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1차적으로 모든 공사가 완벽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돌로 싸서 예쁘게 해놨고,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또 군에서 이렇게 돌을 쌓아 올렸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야 할 부분 안 붙었습니다. 그리고 뒷산은 야산입니다. 아주 낮은 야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산사태나 이런 걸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야산입니다. 야산이고, 요런 야산에서도 각종 이 버섯들이 나서 이쪽 사람들이 따서 먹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럼 한번 이제 제가 이 토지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, 이 토지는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보존관리지역이고 농막형으로 제가 추천합니다. 농막 한 채 딱 지어서 읍내도 가깝고 태권도원도 가깝고 중간에 있는 토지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최고의 계곡, 아니 최고의 냇가라고 그래야지 계곡이 아니죠. 냇가가 널찍한 냇가에 다슬기와 물고기와 여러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이 토지 구입해서 농막 한 채 지시고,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요 바로 밑에다가 고추도 심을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농사를 지을 수 있으니까 농사를 지어서 이렇게 체험을 한번 해 보십시오. 그리고 제가 이제 내려가서 직접 보여드리는데, 이쪽 전체적인 토지는 하천부지라서 사용 면적은 아주 큽니다. 크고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방문하시면 제가 또 자세히 또 설명해 드리고 그렇게 해 드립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돈을 들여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쌌습니다. 싸고 그 밑에는 텃밭으로 사용하고, 이 텃밭이 작다 이러면 요 하천부지 이 부분을 더 가꾸시서 만드시고 장비로 잘 다듬어서 풀을 내시고 하면 전체 평수는, 사용할 수 있는 평수는 한 270평 정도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그러니까 적은 평수 사시고 또 토지를 잘 갖고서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. 예, 매매가는 104평 이렇게 4,300만 원입니다. 4,300만 원이고 이렇게 길도 널찍하게 이렇게 잘 이렇게 모든 차가 다 들어올 수 있게 널찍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하천부지로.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아카시아 나무가 이렇게 있어서 꽃이 피고 향기가 날 때는 더욱 좋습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또 더위가 아주 요 나무 밑에 더위가 다 식혀집니다. 제가 이제 아카시아 나무 있는 데에서 아까 저쪽에 100평짜리 4천만원 그거까지 이렇게 두 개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또 이제 부족한 부분, 또 여러분들이 농막이나 이렇게 지신다고 하면, 체류형 쉼터나 지신다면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농막 체류형 쉼터를 지어 드리니까 그런 부분을 상담하신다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동식으로 농막은 하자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잘 고려해서 선택하십시오. 그리고 이렇게 남대천이 환하게 시원하게 흐르는 이 토지, 여러분들이 관심 있다면 저에게 연락하셔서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이쪽 주변에 대해서 자세하게 속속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잘 지은 농막과 하우스와 농막들이 이렇게 지서 주말이면 이분들이 다 이렇게 오십니다. 오셔가지고 일하고 또 이렇게 가꾸고 만들고 이렇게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토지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 큰 평수 말고 작은 평수에 사서 힐링하는 데 좋은데, 이것은 그때 당시 공사하고 만들고 그래갖고 바로 전체적으로 매각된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크니까 풀을 다 이기지 못하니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판다고 하는 것도 있고, 바로 이 토지 잘라서 팔기도 하고, 또 남대천을 끼고 태권도공과 무주읍내가 중간에 있는 이 토지로 많은 관심 가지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